안녕하십니까. 저는 LH 한국토지주택공사 해외사업처에서 근무하고 있는 권우경 부장입니다. 먼저 오늘 이런 뜻깊은 자리를 마련해 주신 한국공기업학회에 깊은 감사를 드리며 제가 준비한 자료를 발표하겠습니다. 자세한 설명에 앞서 발표 요지를 말씀드린다면, 최근 스마트시티에 대한 관심이 크게 증가하고 있는 글로벌 시장에서 우리나라의 뛰어난 신도시 건설 노하우에 경쟁력 있는 스마트 요소 기술을 결합시키고 민관공이 선단을 이뤄 하나의 팀 코리아로 진출한다면 해외 스마트시티 수출 시장을 선점할 수 있습니다. 또한 엘에이치가 추진 중인 해외 산업단지에서 자력으로 해외 진출이 어려운 국내 중소기업들이 사업 리스크 부담을, 부담을 줄이면서 산업 경쟁력을 키울 수 있다는 내용입니다. 그러면 왜 스마트시티인가로 시작하겠습니다. 세계 인구가 증가하고 도시화가 진행될수록 교통, 에너지 등 여러 가지 도시 문제가 발생하게 됩니다. 이러한 도시 문제를 아이씨티 기술, 친환경 기술을 활용하여 해결하고 궁극적으로 도시민들의 삶의 질을 향상시키는 미래 도시를 스마트시티로 정의해 보았습니다. 이러한 스마트시티는 향후 십 년 동안 가장 빠르게 성장하는 분야가 될 것이며 해외 주요 국가 및 기업들이 스마트시티 알앤디를 경쟁적으로 추진하고 있습니다. 다음은 우리나라 스마트시티 경쟁력입니다. 대한민국은 도시화에 따른 주택난을 단기간 내에 성공적으로 해결한 국가로 세계에서 가장 많은 신도시 건설 경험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 건설 노하우를 바탕으로 도시관리, 환경 플랜트, 교통 분야 등 우리의 비교 우위 기술을 접목한 스마트시티는 높은 경쟁력을 가질 수 있다고 판단합니다. 다음은 스마트시티 수출 전략입니다. 우리가 갖고 있는 통합 도시개발 노하우에 경쟁력 있는 스마트 요소 기술과 택지 및 주택 공급제도, 나아가 문화까지 패키지로 한 한국형 스마트시티 모델을 구축하고 정부, 공공, 민간, 금융까지 참여하는 도시 수출 선단을 구성, 대상 국가의 특성에 맞게 맞춤형으로 진출하는 전략입니다. 다음은 한국형 스마트시티 수출 일 호 쿠웨이트 압둘라 신도시 사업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이 사업은 저희 엘에이치가 쿠웨이트 정부와 공동으로 추진하고 있는 스마트시티 사업입니다. 압둘라 신도시는 쿠웨이트 중심에서 약 삼십 킬로미터 떨어져 있어 위치도 양호하며 면적은 분당 신도시의 세 배 정도 규모입니다. 지난 사월 사백삼십삼억 규모의 엠피 및 실시설계 용역 계약을 체결하였으며 향후 우리나라 스마트 기술을 적용, 중동 최고의 스마트 시티를 건설할 계획입니다. 이 사업의 특징은 지투지 기반의 스마트 도시 수출 사업으로 특히 공동조정위원회를 설치, 해외 사업에서 빈번히 발생하는 당사자 간 의견 분쟁을 상호 합의를 통해 해결코자 하였으며 상대국에서 간선시설 설치, 미분양 자산 매입 확약 등으로 사업 리스크를 최소화하였음은 물론 엘에이치를 중심으로 한 범국가적 선단식 수출 구조를 확립하여 추진하는 사업입니다. 스마트시티 해외 수출에 이어 다음은 해외 산업단지 개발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해외 산업단지는 신흥국에서 개발 수요가 많아 저렴한 가격으로 토지 확보가 가능하고 해당국의 인프라 지원이 용이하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해외 생산기지 확보를 희망하나 자력 진출이 어려운 우리 중소기업을 지원하여 치열한 글로벌 시장에서 산업 경쟁력을 강화하는 것이 궁극 목표입니다. 저희 엘에이치가 개발하는 해외 산업단지는 tax benefit 확보, 입주기업 원스톱 서비스 등 최적의 투자 환경 제공은 물론 전력, 용수, 도로 등 우수한 인프라 제공으로 경쟁력을 확보하고 있습니다. 저희 엘에이치는 해외 산업단지를 우리 기업들의 진출 수, 진출 수요가 많은 베트남 하노이, 미얀마 양곤에서 각 칠십만 평 규모로 추진하고 있습니다. 우수한 인프라, 저렴한 토지 사용을 장점으로 사전 수요 조사를 통해 오십 퍼센트가 넘는 입주 의향을 확보, 차질 없이 추진되고 있습니다. 끝으로 해외 스마트시티 수출, 해외 산업단지 개발과 같은 해외 사업의 기대 효과에 대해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일자리 창출 효과입니다. 신도시 건설은 종합예술로 설계, 시공, 엔지니어링, 아이씨티 분야는 물론 가전 등 다양한 연관 산업이 동반 진출하게 되며 사업비 일억 원당 일 점 일사 명의 고용 창출 효과가 있다고 합니다. 또한 국내 중소기업들의 해외 사업 참여 기회를 확대하고 스마트시티 관련 산업을 미래 사업으로 육성하는 효과가 있습니다. 이상 발표를 마치겠습니다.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수십 년 동안 노하우를 갖고 있는 LH공사가 이와 같은 해외 스마트 시티 및 산업단지를 수출하게 되는 것은 공공기관으로서 수익성을 올릴 수 있고, 또한 다른 한편에서는 우리의 기술을 세계에 알릴 수 있는 좋은 상품이라고 생각합니다. 이런 측면에서는 LH공사의 신수종 사업으로서 또한 해외 사업으로서 이런 것을 추구한다는 것은 굉장히 바람직하다고 생각합니다. 스마트 시티는 LH공사가 갖고 있는 여러 가지 기술을 복합적으로 활용하여 아이씨티를 접목해서 최고의 도시를 건설할 수 있으리라고 봅니다. 아무래도 해외 사업에 있어서 가장 중요한 문제는 수익성과 리스크를 어떻게 관리하느냐 하는 것이 가장 중요한 문제라고 생각합니다. 수익성은 처음 토지를 매입해서부터 완공해서 분양할 때까지 모든 과정을 검-, 면밀히 검토해서 수익성을 따져야 될 것이고, 리스크 경우에 있어서는 country risk를 고려해야 할 것으로 생각됩니다. 아무래도 우리나라보다 소득 수준이 낮은 국가에 진출하는 사업이기 때문에 그 국가의 리스크를 관리하지 않고서는 사업이 어느 정도 진척될 수 있을지 확신할 수가 없습니다. LH공사의 미래산업 육성을 위해서도 스마트시티 건설과 산업단지 조성이라는 것은 굉장히 중요한 역할을 담당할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도시 건설에 있어서는 상하수도, 그 다음에 도로교통, 그 다음에 에너지, 이런 복합적인 것을 전부 다 고려해야 되기 때문에 여러 공공기관과 함께 진출한다면 이 사업은 한국의 기술을 세계에 알릴 수 있는 좋은 사업이라 생각합니다.
어, 정말 어, 오늘 귀한 행사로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